네, 반갑습니다. 9월 11일이네요, 벌써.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 말씀 가운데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내려놓고 주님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듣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 이 시간에 우리 안에 있는 생각들을 다스려 주시고 주님께서 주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 시간 우리를 정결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 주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좋으신 하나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17장 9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17장 9절에서 19절까지 말씀을 여러분 성경을 펴고 여러분 세 번 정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영상을 멈추겠습니다. 네, 읽어보셨죠? 오늘은 제자들을 위한 예수님의 기도인데요. 제가 6개, 오늘 말씀을 예수님의 기도 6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본문 그대로거든요. 첫 번째는 내가 그들을 위해 빕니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입니다. 두 번째, 그들은 세상에 있으니 그들을 지키셔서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해주십시오. 세 번째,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기쁨이 그들 안에 충만하게 하려 함입니다. 네 번째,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으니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심이 아니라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지키기 위함입니다. 여섯 번째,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그들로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 6가지 기도인데요. 예수님은 지금 세상의 어려움과 고난 속에 남겨질 제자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이 하나 되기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죠. 그래서 세상과 구별되어서 진리로 거룩하게 해달라고 하시죠. 기도하시죠. 여러분, 이 기도는 유대교와 당시 로마의 압제 속에서 그들 고난과 또 위협으로 인해서 위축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여전히 따르고 있는 원독자들에게 말하는 기도가 되겠죠. 그들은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고난이 당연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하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완성하신 것처럼 믿음을 저버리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더 적극적으로 삶을 살아갈 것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적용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 삶의 여러 가지 힘든 상황 속에서 보호받지 못한다고 느껴질 때가 있으신가요? 종종 그럴 때가 있죠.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이 세상에 보냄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기도를 여러분 기억하면 좋겠는데요. 오늘 묵상의 적용으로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기도 속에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한 번 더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아마 이 기도가, 예수님의 기도가 여러분 안에서 더 기억나게 될 것이고, 삶의 어려움과 또 고난, 또 외로움이 느껴지는 상황 속에서 여전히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 믿음 멈추지 않게 하는 지표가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이번 한 주도 같이 이렇게 묵상하면서 벌써 한 주가 지나갔는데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안에 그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무엇인가를 더 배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역시 그랬으면 좋겠고요. 예, 여러분 너무 사랑하고요. 오늘 잘 보내시고 내일 또 EM 예배 때 우리 만나도록 하죠. 여러분 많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